안녕하세요. 한 번 더 봉투를 끊겼습니다.
이거는 누군지 모르지만 머리 배우세요.
하고 있는데 끊겼네요.
저녁에 이제 그 배우세요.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걸 조금만 더 보려고 해야 돼요.
그 버스에서 그 이기는데 그런데 그런
지금 몇 통인가 모르겠는데, 아, 3통인가? 아무튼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거 우리 정말 많이
근데 끊겼습니다.
어.
정리되고요. 끊겼어요. 계속 끊겨 진짜. 계속 저장해야 저장해서 계속 끊겨요.
못 아니에요.
제가 여기 조립하러 갔거든요.
무슨 있어요? 아니요.
이거가 정말 많이
종류요.
거라서
자,
또 뭐 소개를 할지 모르겠네요. 저거
정품 이제
처음마다 자주 쓰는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아유,
기본 준비물.
내가 말렸어.
저는 기본 준비물이 많이 없지만 아무튼
여기 이분이 가고 있네. 아, 좋아요, 좋아.
기본 준비물이에요.
아이고,
제가 자주 쓰는 용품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아,
OPP 선물 봉투 1원 선물 봉투거든요.
정말 진행.
이게 이렇게 커버가 많이 열렸어요.
아, 정말 너무 잘 되잖아요, 경험도. 이 자리를 처음이니까 가서 자원용을 제대로 해봤다니까.
껌 뚫렸어요. BYJ는 잘 안 먹어요, 제가.
그냥 직원 재미를 얘기니까 이건 오색하게 가서 장소로 이제 장모님께 못 받게 되었어요.
여기다가 뭐 섞고 막 그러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게 OPP가 좋아요. 나중에 OPP 한 개 더 살 예정이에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리고 자주 쓰는 숟가락, 플라스틱 숟가락.
하나 끝장내는 이건 아니에요. 어디까지 가만히?
이거 진짜 자주 써요.
어디까지 가만히? 아이오비.
저 이거는 주방에서 갖고 온 거.
아, 그렇구나요?
이렇게
선생님 거기 버스가 되죠?
품 박으면 안 돼서 자주 쓰거든요.
여기 지금 빨간 버스.
포장이 꺼냈어요. 이렇게 그리고 핀 쪽집게?
자, 하나씩. 하나씩.
핀셋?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보기엔 쪽집게 같아요.
경기도 잠시만요. 지금 나 지금 웃어 지금 분명히 지금 줄 서니까 지금 아, 그래, 그래, 아, 밖에 합시다.
이렇게 딱 집게 좋아요.
빨리.
곡선이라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 얘는 각 집에 있던 거 1,000원, 1,000원. 물티슈 이거는 공짜로 아빠가 받아서 이거 세워놓고 사올 때 갖다 거고요.
지금 막 뚫었을 때.
얘는 500원.
정말 신사.
얘도 얘는 1,700원인가?
자, 빨리 얘기해. 아연성 주민센터.
그렇게 샀어요. 잘 안 보이시죠?
지금
도노랜드 우드락본드.
이렇게 샀고요. 500원, 1,700원. 이거는 1,000원 주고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얘도 다이소에서, 얘는 근처 마트에서 샀고요. DC백화점. 얘는 생활용품, DC 생활용품.
내 버스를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내가 살짝 살펴봤더니 물레동쪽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유 있게 가가지고 여의도 환승센터 쪽으로 가겠습니다.
얘는 다이소. 목공풀 다이소. 제가 자주 쓰는 게 물풀, 목공풀이거든요.
아, 이건 누군지 모르겠네.
이것도 산 건데 거의 다 써가요.
어떻게 지내요?
별로 없어요.
어떻게 하시죠? 어서 오세요. 뭐 하시는 왔거든요?
이렇게. 얘는 물통이에요.
야, 이게 보니까
물풀통 같죠? 보여드릴게요. 물이에요. 오른쪽 물 떨어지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먹야리더로 반낮제로.
이렇게 유용하게 쓸 줄 알았거든요, 제가.
만약에 이 셋 중에 한 사람이 버스라도 막 맞아요.
그래서 산 거고, 얘는 그거예요. 저도 자주 안 쓰고.
뭐?
제가 사용하는 도구들이 따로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목공풀 하나 더 있네요.
아, 후반 나와가지고 나 시간 너무 구했어. 다 거래 다.
이것도 1,000원 주고 샀나?
센터에
1,500원 주고 샀나? 이렇게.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야 되는구나.
근데 얘는 다 쓴 것 같아요.
5분 남았네.
이렇게. 이거 꺼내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도구들이 너무 많거든요. 편집을 못해요. 제가 핸드폰이라서 편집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저는 사랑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받은 거예요. 가가가 되었거든요. 제가 가가 종류배였어. 그래서 산 거예요. 진짜 자주 쓰는 용품은 많아요. 진짜 엄청 많고 이것도 있어요.
이게 내 차야?
이거랑 건데 이거는 만능박이에요. 목공풀은 똑같아요. 만능 박스. 이렇게 이 정도 써요. 진짜 많죠? 잘 안 보이시죠? 보시면 이만큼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진짜 많죠? 이 정도가 저희 쓰는 용품인데 저희 쓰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일단 제 눈에 띄는 약통. 이건 제가 좀 많이 써요. 왜냐면 여기 안에다가 뭐를 넣기 때문에 지금 넣었거든요. 블루베리 즙을 넣었어요. 블루베리 음료수를 넣어서 응? 이거는 지금 빠졌거든요, 약통이. 그래서 그거는 꺼낼 거예요. 나 못 떼어 못 빠진 틀, 플라스틱 틀들. 이렇게 동그란 틀은 이거, 공기 통 있어요. 그것도 틀이에요. 제가 잘 안 쓰는 틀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잘 쓰는 틀은 자주 써요. 왜냐면 접시 만들 때나 또 접시 만들 때나 접시 만들 때 또 뭐 케이크 판이나 타르트 판이나 이런 거 이렇게 천원한테 떼올게요. 네, 오씨, 죄송해요. 한 번 더 다 걸렸네요. 두 줄짜리가 커요. 한번 물기를 밀어서 볼게요. 찍어볼게요. 잘 안 하면 잘 안 찍어져요. 근데 혹시 찍어지긴 하네요. 제가 자주는 안 써요. 왜냐면 잘 안 찍혀요. 그러니까 자주는 안 쓰지만 그나마 좀 많이 쓰는 앱. 틀이 별로 없을 때 자주 써요. 이렇게 그거도 그거예요. 우선 장난감 밀대, 플라스틱 밀대예요. 아이들에게도 있죠? 이것도 무게 아까 전에 거지? 깨끗해요. 이거는 도투봉 대신 쓰는 건 잠시만요. 도투봉 대신 쓰는 건데 쓰기 좋아요. 섞을 때 자주 써요. 얘는 이 뭐였더라? 까먹었어. 갑자기. 뭐였지? 뭐였지? 까먹었어요. 뭐였죠? 아, 진짜 기억이 안 나, 갑자기. 뭐였지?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죠? 아무튼 개 만드는 거예요. 얘는 초콜릿 만드는 거고요. 얘는 생크림 만드는 거. 천천히 넣어놓을게요.
이거는 반짝이 풀인데 제가 많이 안 써요. 아, 자주 써요, 자주 써요. 죄송해요.
나
얘는 분홍 색깔,
근데 이 형은 심지어 이해도 못했고.
얘는 초록 색깔, 얘는 파란 색깔, 하늘 색깔이죠? 얘는 하얀 색깔, 노란 색깔. 아, 이거요. 화면상으로는 약간 빨간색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분홍 색깔이에요.
버스가 환승역이 있네. 크로스되는 데가 있어.
이렇게 반짝이 너무 들어있고요. 이렇게 있고,
그걸 지키고
이것도 틀이에요.
의미가 없는 거야 이게.
틀인데 살짝 반만면
뭔지 몰라요.
약간 의자 같기도 하죠. 제가 이거 미니스커트 좀 많이 써요. 의자 표현으로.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의자 표현 쓰고, 얘는 비닐장갑 이렇게 쫙 있고요. 이건 엄마한테 허락받아서 보여드리고 비닐소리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밀대, 얇은 거 밀대 쓰는 밀대. 이거는 플라스틱 밀대가 좋아요. 얘는 이렇게 띄울 때도 좋고요. 얘는 그냥 이렇게 꿀꿀, 아, 이거 뒤에 부분을 이렇게 접시 만들 때 약간 물개 젖으면 되겠어요. 얘는 생크림 그릇 만들 때 쏙쏙해요. 얘는 그냥 하는 거 자를 때, 얘는 찍을 때나 뭐 브러쉬 막 그런 거 이용할 때 이렇게. 이거는 그냥 사용하는 칼이에요. 지금 제가 소개를 다 했는데 지금 몇 분이냐? 11분이죠. 진짜 늦게 끝났어요. 엄청 많다 보니까 기구들이 죄송해요. 늦게 끝났네요. 정말 죄송드리고요. 댓글 꼭 달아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꼬꼬가 데어 지기전에 빠빠이. 12분에 찍어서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빠빠이. 욕댓글
형, 내가 6번 버스 눈앞에서 놓쳤어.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간중간에 더듬고 해서 제가 좀 말을 더듬는 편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욕 댓글, 악플이나 그런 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칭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돈틈이신데 10,000원만 주세요.
정말로 나중에 영상을 보면서 구독도 하고 여러 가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꼬꼬가 데어 지기전에 빠빠이. 감사해요.